오늘의 한문, 오늘은 사동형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동형 문장은 어떤 일이나 동작을 남에게 시킴을 나타내는 문장 형식으로 뭐뭐로 하여금 뭐뭇을 하게 하다로 해석하는 문장입니다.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일. 하여금사, 하여금령, 하여금견, 하여금교, 하여금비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명령할명, 도울조, 도울부, 권할권, 부를 소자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하여금사, 하여금령, 하여금견, 하여금교, 하여금비. 천제사아장 백수, 하늘천 임금제, 천제 하느님입니다. 하여금사 나아 어른장, 여기서는 우두머리장, 일백백 짐승수, 백수는 온갖 짐승입니다. 천제가 나로 하여금 백수의 우두머리, 우두머리가 되게 하였다. 하느님이 나로 하여금 온갖 짐승의 우두머리가 되게 하였다. 오색령 인목맹, 다섯도 비색, 하여금령 사람인 눈목 눈멀맹, 오색은 사람으로 하여금 눈을 멀게 한다. 견, 종자, 해벽, 간행성기, 보낼견, 여기서는 하여금 견, 조철종, 아들자, 품을해, 구슬벽, 사이간, 단일행, 먼저선 돌아갈 기, 하인으로 하여금 구슬을 품고서 사이길로 먼저 돌아가게 하였다. 수교차인작 차가 누구수, 가르칠교, 여기서는 하여금 교, 이 차 사람인 지열작, 이 차 노래가 누가 이 사람에게 이 노래를 짓게 했는가.
비여종교이치 더할비 여기서는 하여금 비 나여 조철종 가르칠교 써이 다스릴치 나로 하여금 가르침에 따라 다스리게 하였다. 이. 명령할 명 도울조 도울부 건할건 불을소 초명제대부전하 처음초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가지런할 제 여기서는 제나라제 컨대 지아비부 바전 화활화 처음에 제나라 대부인 전하에게 명하였다. 명령하였다. 부의거지 돌부 어저 말렬이 갈거 갈지 거를 부축하여 떠나게 하였다. 여조묘장 나여 도울조 싹묘 길장 나는 싹이 자라도록 도왔다. 관중상황공 폐제후 대롱관 버금중 서로상 여기서는 도울상 구셀환 공평할 공 여기서는 존칭공 어떤 패 모두제 제우후 관중은 황공을 도와 제후들을 제패하게 하였다. 이상으로 사동형 문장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